안녕하세요. 김시우입니다. 비가 와요. 전 개인적으로 비가 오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비 맞는 건 싫어하는데 비가 막 오는 날 있잖아요. 하늘에 구멍 뚫린 것처럼 그런 비를 보는 건 좋아해요. 제가 왜 영상 남길 때마다 날씨 얘기를 간간히 하냐면, 사람은 날씨에 따라서 이 마음이 많이 동요돼요. 슬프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추억을 꺼내보기도 하고, 그렇게 되니까 굉장히 날씨가 사람의 마음을 굉장히 이렇게 휘두르는 것 같아요. 들었다 놨다 그러는 것 같아요. 아픈 사람만 그런 거 아니에요. 마음이 아프지 않은 사람도 날씨에 굉장히 많이 영향을 받으니까 비가 온다고 마음이 센치해져서 그런 거는 스스로 막 그렇게 걱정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어제 약이 떨어져서 병원을 다녀왔어요. 근데 여기에 있는 병원은 정말 가기가 싫은 거예요. 이미 상급병원에 그 퀄리티 높은 선생님을 <laughs> 뵀기 때문에 여기 의사 선생님한테 또 약을 이렇게 지어달라고 얘기하기는 너무 싫은 거죠. 그리고 내과 약도 떨어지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차로 한 25분 정도 거리에 도시가 있어요. 거길로 갔는데 너무 좀 어제 피곤했던 게, 처음 갔던 병원은 초진은 무조건 예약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병원은 안 되고 또 다시 다른 병원을 가고 이렇게 좀 불편함을 겪었어요. 근데 어쨌든 불편함을 겪고 간 병원의 의사 선생님은 아주 의사다우시고 환자를 대하는 태도가 아주 후레쉬하시더라고요. 마음을 딱 들었어요. 조금만 신경을 써서 좀 괜찮은 병원을
로라가 모르는데 내 입으로
찾아가서 진료를 받으면 얼마나 좋게요.
어떻게 그래 임마. 나 아니면
얼마나 좋든지. <laughs> 그랬는데 피곤하긴 좀 했죠. 여러 군데 좀 왔다 갔다 했으니까.
나 정신 차리기
2차 진료 의뢰서를 받으려면 병원에 3개월 이상 진료를 받아야 되는 경우도 많고, 그냥 해주는 병원들은 예약제로 운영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그런 걸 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로라도 될 거니까 잘 버티고.
상급병원에서 검사를 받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해야지.
그래서 저는 어제 내과도 다녀오고 정신과도 다녀오고 다녀왔어요.
핑계야, 내가 만나볼 테니까.
그리고 오늘 비가 오는데 비가 오니까 또 몸이 찌뿌두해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그 상급병원에 갔었던 이 안내문에 대한 것 중에 신체화 장애라고 있어요. 신체화 장애. 우울증이라고 처음 알았을 때 우리는 그전에 불면증을 겪잖아요. 근데 불면증에 겪고서 우울증을 겪으면서 이번에는 이제 신체적으로 장애가 오는 거예요.
너도 그냥 들어가. 너 생각하면 아이가 집중할 시간 필요해.
제일 처음으로 무기력한 거.
그래.
다 귀찮고 아무것도 하기 싫잖아요. 다 귀찮아 정말. 평소에 내가 좋아했던 것들도 아, 내가 이렇게 좋아했던 건데 이게 이렇게 하기 싫을 수가 있을까?
여기 이거 알바비. 털린다는 걸 편하게 하라는 거지만 따로 신경 쓰.
이 정도로 무기력해져요. 그리고 무망감. 무망감이라는 표현을 제가 어떤 정신과 의사 선생님의 강의를 듣다가 접한 단어인데 사실 이 단어는 어학사전에 나와 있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수고했어.
근데 제가 생각해 보기에 배가 부르면 배가 포만감을 느끼게 되잖아요.
됐어. 아노라 씨, 그냥 친구한테 준 거 아니야.
근데 이제 무망감은 감정이 배가 고파서 느끼는 그런 것 같아요.
조연출 보조 아르바이트비 준 거야. 스텝이 그거
무망감, 만족하지 못하는 감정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재미가 없으니까 어디서든 만족할 만한 뭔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신체화 장애라고 해요. 하더라고요. 이렇게 전문 용어로. 마음의 병을 앓고 나서 몸이 아파지는 증상. 오늘처럼 비가 꾸물꾸물 이렇게 오는 날씨에는 저는 더 몸이 꾸물꾸물하고 지금도 사실 자고 일어난 지 한 4시간 정도 됐는데 기본적으로 할 일을 하고 나서 또 졸리기 시작해요. 이게 아무래도 이것도 아마 신체화 장애겠죠. 그리고 신체화 장애라는 거는 이렇게 써 있어요. 신체화 장애란 이전에는 건강염려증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던 질환입니다. 환자들은 신체 증상을 겪으면서 혹시 중병에 걸린 것은 아닌지 계속 걱정하고 지나치게 증상에 몰두하게 됩니다. 이로 인하여 일상생활을 하기 어려울 정도가 됩니다.
심한 증상에도 불구하고 명확한 신체적인 원인을 찾기 어렵고 일반적인 내과적 치료도 잘 낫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신체 증상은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며 6개월 이상 지속되는 만성적인 경과를 밟게 되며 더불어 우울 혹은 불안 증상을 함께 경험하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이게 상호작용이 있겠죠. 우울 증상, 불안 증상 이런 게 신체화 장애랑 아무래도 상호작용이 일어나나 봐요. 비례하는 것 같아요. 원인은 예민한 기질을 타고나 관련 없는 다른 자극을 신체 증상으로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울, 분노, 분노 등이 예고, 그리고 때로는 증상 때문에 해결하기 어려운 상황을 회피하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자신이 원하는 바를 얻기도 합니다. 이건 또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고, 자신감이 낮을 때나 자책감을 일으킬 때 스스로에 대하여 처벌하고 싶은 마음이 작용하기도 합니다. 이거는 저희가 느끼는 우울증 증상에 대해서 변비, 소화불량, 두통, 메스꺼움 이런 증상하고 좀 다른 건가 봐요. 의학적으로는 신체화 장애라는 거는 심리적인 이유로 나타나는 것이라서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홧병 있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만 앓고 있다는 홧병. 이 홧병은 사실 어떤 외국 의학사전에도 기재가 됐다고 해요. 그만큼 많은 건데, 홧병도 급격한 스트레스로 억눌려지지 않는 부정적인 감정이 신체 증상으로 나타나는 신체화 장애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을 보니까 발음이 적절치가 않아요. 똑바르지 않다는 거죠. 그래도 이해해 주세요. 저는 아나운서가 아니니까. 3분의 2라고 얘기했는데 제 귀에 3분의 1로 들리고 이렇게 발음이 똑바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홧병은 이런 신체와 정신적인 그런 감정에 의해서 나타나는 신체화 장애 일종이라는 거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러니까 옛날부터 엄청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던 건가 봐요. 그러니까 화병이라는 것도 있겠죠. 그리고 너무 많이 참아야 되고, 우리나라 사회는 좀 유교가 바탕이 많이 돼서 외국처럼 이렇게 직선적으로 물어보고 그렇게 하는 데 대해서 좀 이렇게 인색하잖아요. 직선적으로 물어보면 아, 쟤 좀, 그러니까 말투가 그런 거. 그래서 유독 립 서비스를 많이 하는 나라가 우리나라 같아요. 그리고 그래도 내가 기분 나쁜데도 아닌 척 해야 하고, 그리고 참고, 직장 상사에 대한 그런 스트레스도 막 참아야 되잖아요. 인내와 참는 거는 좀 다른 게 아닌가 싶어요. 제 생각에는. 인내는 어떤 일을 꾸준히 하기 위해서 나의 마음을 다스리는 거라고 말하면, 참는 거는 그냥 무식하게 무작정 안 돼 이렇게 하는 거, 내 마음이 말하는 그런 외침을 그냥 안 돼 이렇게 특정 짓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회가 그냥 이 사람한테는 이렇게 하면 안 돼, 이 일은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리고 경제적인 걸로 얘기하자면 집을 사기 위해서는 난 낭비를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마음한테 매일 안 돼, 안 돼, 안 돼를 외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화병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쵸? 그 약물 치료를 하기도 한대요. 화병이. 그러니까 약물 치료를 한다는 거는 화병이라는 자체가 우울증과 불안 증상 이런 거와 약간 같은 맥락으로 치료를 하고 있나 봐요. 항우울제나 항불안제를 그렇게 치료를 해서 증상이 나아지기도 하고, 그런 사람들이 편안함을 느끼고 그렇게 해서 치료가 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네요. 신체화 장애는 어느 연령에서도 나타날 수 있지만 주로 20, 30대에 나타나고 여성에서 좀 더 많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써있네요. 여성에서 왜 많이 더 나타날까요? 우리나라는 유교적인 사상을 아직 많이, 지금 많이 벗긴 했지만 아직은 많이 남아있는 사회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오늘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는데 했던 말이 있었는데 까먹었어요. 이렇게 깜빡깜빡 하는 증상도 사실 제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가끔은 약 탓을 해요. 약을 내가 너무 오래 먹어서 이게 뇌가 자꾸 멍청해지나? 기억력이 자꾸 손상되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제 이렇게 병원에 다녀왔는데 제가 뭘 얘기하려고 했던지 참 까먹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어쨌든 이런 신체화 장애는 또 우울증에 따른 변비나 이런 두통, 그리고 소화불량 이런 거랑은 좀 다르게 알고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신체화 장애라는 이런 병명이 따로 있는 거예요, 보니까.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런 마음의 병, 우울증, 불안 증상, 강박 증상, 이런 신체화 장애, 조현병이 약간 내력이 있는 게 있기도 하지만 조울증, 이런 모든 어떤 마음의 병들이 본인의 기억에서 오는 것 같아요. 나의 경험으로부터 이렇게 쌓였던 그런 감정들이 병으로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기억을 내 머릿속에 가둬놓는 거죠. 기억의 감옥이 있는 거예요, 저희 머릿속에는. 그러니까 기억을 그 감옥에서 못 나오니까 좀 만기되면 출소도 시켜주고 그래야 되는데 시간이 지나도 못 나오는 기억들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트라우마라도 되기도 하고. 그런데 그 기억의 감옥에서 어떤 나쁜 기억과 경험을 좀 밖으로 내보내거나 그렇게 되면 좀 마음이 좀 편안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저 같은 경우도 나쁜 기억들이 손꼽을 정도로 있거든요. 큰 기억들이. 그러니까 아직 그 기억의 감옥에 열쇠를 못 찾은 걸 수도 있고 제가 그렇게 찾으려고 노력하지 않은 걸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 기억을 탈출시켜서 자유롭게 만들어주는 게 가장 지금 우리 마음의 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의 첫 번째 과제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나쁜 기억은 왜 항상 내가 머릿속에 가둬놓지 않으려고 해도 나쁜 기억은 항상 머릿속에 갇혀 있어요. 누가 채운 것도 아닌데, 누가 자물쇠를 채운 것도 아닌데 그렇게 비밀번호도 <laughs> 모르는 그런 기억의 감옥이 있어요. 기억의 감옥에 있는 나쁜 기억들을 하나씩 꺼내서 탈출시키고 자유를 주어야겠어요. 같이 하기로 해요. 제가 요즘에 왜 또 영상을 자주 올리냐면 이 큰 병원에서 갖고 왔던 이런 안내문이나 이런 것들을 읽어보면 제가 좀 모르고 있었던 부분들이 좀 있기도 하고 그거에 대한 생각도 좀 남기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있으니까 구독자분들하고도 공유하고 싶기도 해서 남기는 거예요. 어떤 제가 말하는 이런 작은 부분들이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비슷한 병을 앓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좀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돌연변이가 아니라는 거, 마음의 병을 앓고 있는 우리는 사회의 돌연변이가 아니라는 거를, 그런 거를 위로 삼아 오늘 하루도 무망감에서 벗어나는 그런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안녕.